안녕하세요. 봄찬의 박지흠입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2년 전에 서울을 떠나서 한적한 시골 마을에 있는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시골로 내려온 이유는 석재 커머스 봄찬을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제가 직접 여러 가지 돌을 사용해보고 석재 산업을 온몸으로 느껴볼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제가 직접 경험한 석재 산업의 특성과 문제점, 그리고 그 문제들을 봄찬이 어떻게 해결해 나가고 있는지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시장 규모입니다. 국내 석재 시장은 2조 1천억 원 규모인데요. 여기서 되게 재밌는 건 이 전체 시장 규모 중에서 무려 72%가 해외에서 가져온 수입 석재가 차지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수입 석재 비중이 높은 이유는 석재를 채굴하는 행위가 자연 경관을 훼손하는 것이라서 법적으로 규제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규제가 점차 강화되면서 수입 석재 시장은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장에는 불편한 점이 참 많은데요. 첫 번째는 가격의 문제입니다. 완전히 동일한 제품인데도 지역에 따라서, 업체에 따라서, 때로는 주문하는 시점에 따라서도 제품의 가격 편차가 3배 이상 납니다. 그렇다 보니 주문할 때마다 뭔가 속는 느낌이 납니다. 또 5만 원짜리 바위 하나를 주문하는데 8만 원의 배송비가 발생합니다. 택배가 불가능하고 화물차로만 배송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높은 배송비 때문에 주문이 망설여집니다. 원인은 지역 파편화된 시장 구조 때문입니다. 무겁고 큰 석재의 특성 때문에 석재 시장은 오랜 시간 동안 각 지역에 있는 소규모 유통업체를 중심으로 영업망을 형성해 왔고, 그러다 주변에 있는 업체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제약이 있고, 각 업체들은 이런 제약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악용해서 불합리한 가격 정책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들은 각자의 영업 내에서만 영업을 하다 보니 택배 시스템을 갖출 이유도 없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봄찬은 온라인 커머스로 수입 석재 시장에 진입했습니다. 가격이 중구난방이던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고 석종별로, 수량별로 표준화된 단가를 기반으로 투명하고 합리적인 보기를 제시합니다. 또 택배 시스템을 도입해서 전국으로 우리의 제품을 발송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점은 선택의 폭이 너무나도 제한적이라는 점인데요. 여러분, 돌이라고 다 같은 그냥 돌멩이가 아닙니다. 취향이나 목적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색상, 질감, 패턴의 석재가 필요한데요. 과거에는 이런 개인화된 요구사항들을 먹이사슬 최전방에 있는 인테리어 업자 또는 시공업체에서 소화를 했습니다. 하지만 인건비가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들이 이런 번거로운 작업들을 지역 소매상에게 미루기 시작했고, 소매상은 또다시 도매상에게 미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매상은 인건비 문제로 손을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인건비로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봄찬은 인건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동남아시아 공장단에서 모든 작업을 완료하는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3mm부터 70mm까지 다양한 크기, 인테리어 트렌드를 반영한 다양한 색상, 1kg부터 1톤 벌크백까지 다양한 포장 방식까지 총 4개국 8개 생산 공장에서 82개의 고객 맞춤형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별점 덕분에 봄찬은 창업 직후 1개월 만에 폭발적인 고객 호응을 얻으면서 BEP를 달성했고요. 이후 꾸준히 성장해서 25년도에는 연매출 18억 원, 영업이익률 14%의 성과를 냈습니다. 봄찬의 고객 세그먼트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각 고객 세그먼트의 특성에 따라서 맞춤형 제품과 서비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한 얘기입니다. 석재 시장에서의 핵심 경쟁력은 첫째, 고객 니즈에 부합하는 제품을 얼마나 경제적으로 생산할 수 있느냐. 그리고 둘째, 제조부터 해상 운송, 내륙 운송, last mile delivery까지의 리드 타임을 얼마나 정확히 관리하고 줄일 수 있느냐입니다. 이 두 가지 포인트를 모두 갖추기 위해서 우리는 베트남에 있는 생산 공장을 인수합병하겠습니다. 고객의 니즈는 점점 더 세분화되고 있지만 인건비 상승, 그리고 현재 시장에 있는 플레이어들의 시스템 낙후 등 여러 가지 문제로 고객의 요구사항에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는 플레이어가 전무한 상황입니다. 생산 공장 인수합병을 통해서 봄찬은 고객 니즈에 부합하는 제품을 꾸준히 생산하고 공급 사슬을 최적화하는 D2C를 실현하겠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동남아시아 공장의 매출 중에서 무려 70%는 북미 그리고 호주 수출분입니다. 인수합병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 판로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으로 가기 위한 5개년 프로젝션입니다. 현재까지의 성장 추세를 따라서 올해 연매출 48억 원을 달성할 거고요. 27년에는 생산 공장을 인수합병하고 퀀텀 점프합니다. 그리고 29년까지 매출 600억 원, 영업이익 40억 원 하는 회사가 돼서 IPO하고 이후에는 석재 위에 골재 카테고리로 나가겠습니다. 저는 삼성 그리고 독일에 있는 콘티넨탈이라는 회사에서 린 엔지니어로 일했습니다. 해외에 있는 여러 공장들을 순회하면서 각 공장의 물류, 제조 프로세스를 최적화하고 최적화한 프로세스를 잘 따를 수 있도록 교육하고 더 나아가서 잘 정착될 수 있도록 표준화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런 경험 덕분에 공급사슬 최적화 그리고 해외 공장 운영은 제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 해외에는 강력한 석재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기업들은 현재 봄찬처럼 석재 커머스로 시작해서 카테고리 확장으로 scale up하고 제조 단계까지 수직 계열화하면서 이익률을 공고히 했습니다. 10년 뒤에는 봄찬이 국내 석재 시장 마켓 쉐어 20%의 압도적인 top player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